일단 오늘 펼쳐진 경기죠. 현대모비스와 한국가스공사의 경기 최종 스코어 82대 77.
야, 가스공사의 네.
자, 가스공사가 지금 큰일 났습니다.
그렇죠. 개막 5연패거든요.
네.
근데 가스공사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시즌 플랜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민재 선배가 몇 번 말씀하신 대로 네, <laughs> 김낙현, 니콜슨의 득점 공백이 한 20, 30점 되는데 요게 전혀 안 나오고 있고, 그리고 마티앙이 퍼포먼스가 완전히 꽝이거든요, 지금.
말했죠, 제가.
네.
라거나와 마티앙의 출전 시간이 완전 반대로 됐어요, 지금.
마티앙이 1옵션이죠.
그렇죠, 예.
야.
그러면서 완전히 지금 승리를 1승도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제가 그랬죠. 니콜슨과 김낙현의 공백이 드러날 것이다.
네.
네.
그리고 마티앙 잘할 것이다. 누군가 그랬거든요. 저는 마티앙 별로일 것 같은데요 라고 했는데, 그 두 가지는 맞춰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laughs> 일단 이제 가스공사가 보여주려고 하는 그 농구는 알겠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게 너무 약간 뻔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선수들의 체력을 갉아먹고, 그리고 결국에 수비를 하더라도 공격을 통해서 분위기를 바꿔놔야 되는데 공격할 선수가 없다.
맞아요. 예.
라거나도 물론 이제 기록 자체가 나쁘지는 않지만 예전만큼의 파괴력 아니고, 마티앙 당연히 좀 많이 떨어지고요. 벨랑겔만 놓고 갈 수 있느냐?
네.
쉽지 않죠. 이런 측면에서 지금 한국가스공사가 5연패를 당하는 그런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치지직 댓글로 어제 정지욱 점프볼 편집장님 SK 잠실학생체육관 갔다고 하시던데 왜 갔는지 아시나요? <laughs> 왜 가셨을까요?
제가 배정받아서 취재 갔는데 오셨더라고요.
네.
<laughs> 네.
<laughs>
농구를 보러 오신 게 아닐까. 농구 기자니까.
그렇죠. 농구 기자자 농구 팬으로서 네, 잠실학생체육관을 방문을 해주셨고, 또 다음 댓글로도 외국인 감독 후보 3인 면접이 확정됐다고 하는데 면접 결과, 네, 조금 이따가 네, 저희가 또 코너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네. 네. 요거는 좀 이따가 저희가
네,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10개 팀의 열흘간의 리뷰부터 좀, 네, 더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네.
네.
지금 모상님이 가스공사 반등 가능한가요? 했는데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마티앙을 <laughs> 빨리 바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요.
아하.
네. 왜냐하면 마티앙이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의 퍼포먼스를 꾸준히 보여줘야 되는데 단 한 경기도 그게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근데 또 몸도 안 좋다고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럼 바꿔야죠 뭐.
어.
<laughs> 답이 있나요?
그러니까요. 원래 이 선수가 그러니까 굳이 활용하자면은 수비적인 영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 선수를 쓰는 것일 텐데 그것도 잘 안 되고 있고 뭐 공격에서는 당연히 힘을 보태주지 못하고 있고 그래서 출전 시간 자체가 많이 줄어들면서 가스공사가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서 분위기를 반전시킬 만한 그 요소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그게 없기 때문에
네, 없어요.
네.
그렇다면은 가장 쉬운 방법이 있죠. 외국인 선수 교체.
<laughs>
아, 맞아요.
가장 쉽고 가장 탓하기 쉬운. 네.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마티앙의 교체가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근데 마티앙이 그 정지욱 편집장님도 저한테 얘기하시고 몇몇 관계자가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 퍼포먼스가 진짜 최고점이었다.
네. 아하.
그치, 맞아.
이게 평균이 될 수 없다. 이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맞아요.
그게 그대로 드러나고 있지 않나 싶은데 가스공사가 그때 좀 플레이오프 때 보고 약간 뽕을 맞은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요. 해먼즈 당신 때문에
<laughs> 이거를 해먼즈 탓을.
<laughs> 해먼즈 때문에 인생 경기 찍고 가스공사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사기 아닌 사기를 당하고 1옵션으로 계약을 했는데 좀 어려움을 느끼고 있고 근데 이제 그 전술적으로 봤을 때에도 가스공사가 굉장히 강한 압박 수비를 계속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대놓고 압박을 들어갈 테니 너네가 한번 이겨내봐라 라는 그 취지로 한번 수비를 하고 있는데 그게 약간 눈에 보인다? 그리고 경기 막판으로 갈수록 체력적인 부담이 느껴진다라는 게 개막전부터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스공사가 더욱더 좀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뭐 주식으로 치면 이제 고점에 매수했는데 이제 하락한 거죠.
음.
네.
주식 하시나요?
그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laughs> 얘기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좀 차트를 보면은 라건아 선수가 30분을 뛰고 23득점을 기록했고 벨랑겔 선수도 24점을 기록을 했어요.
네. 그쵸.
근데 마티앙 선수가 9분 뛰고 빵점.
나머지 득점 빵점.
아하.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전혀 네.
정말 저조합니다.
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니까 좀 몰빵을 해서 경기를 이끌어 가려면 한 3명이 득점 나와줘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20점, 20점, 10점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2명 가지고는 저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뭐 어떻게 보면 뭐 김국찬 이런 선수들이 득점을 좀 해줘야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 기대에 좀 못 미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가스공사는 이렇게 5연패, 개막 5연패를 거두면서 지금 최하위에 머물러 있고요. 그래서 이제 상대를 하면서 승리를 거뒀던 모비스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 오늘 경기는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을 하면서 기분 좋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네, 그 모비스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객관적인 전력이 강하진 않습니다. 근데 양동근 감독이 플랜을 잘 짰고 준비를 잘 한 것으로 보이는데 해먼즈가 막히면은 경기가 전체적으로 정체가 되는 느낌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이제 5명의 선수가 터졌기 때문에 좀 승리를 거뒀는데 모비스도 마찬가지로 좀 국내 선수들이 힘을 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저는 오늘 현대모비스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가스공사가 압박을 굉장히 강하게 하는 팀인데 현대모비스가 최근 몇 년간 압박을 이겨내는 탈압박이 되는 가드진이 거의 없었어요.
네.
서명진, 박무빈, 이우석 정말 많은 선수들이 압박에 시달리면서 그냥 무너졌던 그 경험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는 잘 이겨냈다고 볼 수 있겠고,
네. <laughs>
네.
물론 경기 막판에 추격을 어느 정도 허용하긴 했지만 그래도 현대모비스가 이번 시즌 꼴찌 후보라는 평가를 많이 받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지금 현재까지는 경기력이 괜찮아 보인다라는
네. 맞아요.
네.
네, 이렇게 하면은 뭐 7, 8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예.
5, 7, 8, 2. 6위까지는 아니고.
6위 절대 네.
<laughs> 근데
네.
오.
왜냐면은 냉정하게 승부처에서 해결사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해결을 할 수 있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특히나 해먼즈도 그렇고 서명진도 그렇고 경기 막판에 중요한 순간에 해결사의 능력을 아직까지 보여준, 증명을 해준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선수들의 역량이 더욱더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맞아요. 아니 댓글에 작년 삼성 올해 가스공사 어디 가도 나아 보이시나요? 이민재 선배.
왜요? 왜? 글쎄요. 작년 올해 가스가 더 낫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직 뭐 경기 시즌을 조립하는 1라운드기도 하고 뭐 5연패를 당했지만 그래도 시즌 초반이니까 반전에 반등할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하위권 순위표가 조금 변경이 됐고 이제 또 상위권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창원 LG와 부산 KCC 역시나 좀 상위권을 예상한 만큼 순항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G 1위에 유기상 MVP. 지금 그대로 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야,
네, 유기상 퍼포먼스 보세요, 요새. 네.
어우, 기가 막히더라고요, 3점이.
미쳤습니다, 요새 진짜.
네.
네.
진짜 잘하더라고요.
네. 네.
LG는 지금 100% 전력이 아닌 거잖아요. 이제 군대에서 돌아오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아니죠. 조상현 감독 말로는 보험이다.
네.
네, 지금을 100으로 보고 그 친구들이 이제 잘하면 120이 되는 거지.
와.
네.
사실 지난주에 지욱 기자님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전역하고 엄청난 좋은 활약을 보여준 선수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상현 감독님의 말도 좀 일리가 있지 않나, 네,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LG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새로울 건 없어요. 근데 가장 큰 장점이 지난 시즌 우승 전력이 그대로 갖고 왔다는 점이고 오히려 조직력은 좀 더 단단해진 느낌이라서 LG는 제가 볼 때는 뭐 연패를 당해도 뭐 한 3위 이하로는 내려올 일은 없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그 LG가 지금 뭐 시즌 초반에 몇 경기 안 치르긴 했지만 이제 defensive rating이라고 하죠. 2차 스탯 수비 효율성 지수에서 리그 전체 2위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LG의 그 뛰어난 이 수비력 덕분에 현재까지 잘 순항을 하고 있고 공격에서는 조금씩 더 호흡을 맞추면 될 텐데 뭐 매 경기 그리고 매 라운드마다 유기상과 양준석은 성장을 할 거란 말이죠. 여기에서의 LG 경기력은 더욱더 좀 끌어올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LG랑 가장 최근에 맞붙었던 KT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볼까 합니다.
그 DB 얘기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순차적으로 좀 할 건데 DB 먼저 하고 싶으세요?
아, 그래요? 아니 여기 대본에 <laughs> LG DB 나와 있길래.
좋습니다. 그럼 DB 얘기하도록 하죠.
네. <laughs> 아니 지금 아,
DB를 DB를 좋아하시니까 DB를
저는 네, DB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아 제가요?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LG 1위, DB 2위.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순위표에 지금 예.
<laughs>
네 그렇게 그래.
순위표 한번 그럼 띄워주시죠. 조영두 기자의 순위 예측표.
네. 오 KCC 3위. 네.
오, 지금 조영두 기자가 지금 오픈 매치 데이 이후에 이제 수정을 안 했던 그대로의 순위 예측표인데,
그쵸. 오. 그럼요. 그렇죠. 예. 저기 4위부터는 그냥 저기 넘겨주시고요.
네. <laughs> 지금 혼돈의 하위권이기 때문에 이제 하위권 잠시 보류해두고 상위권만 보자면 이제 LG, DB, KCC, SK인데 지금 현재 순위 LG, DB, KCC, KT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그 DB는 좀 더 보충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난 시즌 이제 문제로 지적됐던 이제 외국 선수 뭐 오누아쿠에서 앨런슨으로 바뀌었는데 그 효과가 일단 지금까지는 잘 드러나고 있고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 저는 외국 선수를 제외하면 DB의 전력은 좋다고 봤기 때문에 외국 선수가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 DB도 충분히 뭐 플레이오프 이상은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뭐 DB가 팀 전력이 나빴던 게 아니라 외국인 선수 그리고 팀 선수와 코칭 스태프 간의 약간의 좀 그 하나로 뭉쳐지지 않는 모습들.
어떤 일이 있었나요?
글쎄요.
<laughs> 어허.
그래서 이번에 그 김주성 감독과 함께 지금 친구
네.
그쵸, 그쵸.
두 명이 또 함께 코치진으로 합류를 했고 선수단과 또 그리고 베테랑인 이정현 선수와 함께 하나로 지금 똘똘 뭉치고 있는 과정이라고 해서 충분히 지금 DB 경기력도 좋은 것 같고요.
아,
지금 이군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김보배 선수의 활약도
맞아요.
오, 맞아요.
네. 저 김보배 말하고 싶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네, 김보배 진짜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잘생겼던데요, 김보배 선수.
원래 잘생긴 선수가 농구를 잘해야 돼요.
잘생겼어.
<laughs>
그래야 흥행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네. 그리고 무스타파 얘기하는데 어차피 2옵션이고 무스타파는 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출전 시간을 어느 정도 받았을 때 이 정도라면 조금 문제가 있는데 어차피 앨런슨이 지금 많이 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2옵션이, 그러니까 출전 시간이 적은 2옵션이 부진하다고 평가하는 거는 조금 아직은 이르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
아직 10분 이내로 뛰고 있는 무스타파 선수이기 때문에 판단은 조금 이를 것 같고요.
그럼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 10분 이내를 쪼개서 뛰잖아요, 또. 그러면 자기 퍼포먼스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앨런슨이 워낙 또 잘하고 있고 지금 앨런슨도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거 봤을 때 무스타파가 못 뜁니다. 뛰고 싶어도 못 뛰어요.
<laughs> 네. 네.
내가 감독이라도 앨런슨 더 뛰게 하고 싶어요.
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무스타파는 앨런슨이 그냥 쉴 때 잠깐 땜빵으로 나가는 용도죠. 그냥
네, 그래서 지금 방금 사진에 나왔었던 강상재 선수도 이제 조금 살아난 모습이었고, 네.
네, 아무래도 앨런슨이 좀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국내 선수들도 조금 시너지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제 DB는 spacing과 함께 빠른 페이스를 좀 강조를 하려는 모습인 것 같은데 앨런슨도 spacing이 되고 핸들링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볼의 흐름이라든지 전체적인 움직임이 아주 좋은 것 같고 앨런슨 막히면 알바노가 하면 되기 때문에
그쵸.
그럼요. 예.
그런 부분이 지금 시즌 초반에 잘 먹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